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감히 날
함께 춤춰볼까?
자, 모두한테 인사해.
바람아. 선인의 왕님을 맞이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사라져라.
아니, 아직이야.
여기다.
막이
여기다.
진리는 돌고 도는 법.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나 대신 잘 둘러봐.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선인의 왕님을 맞이.
자, 갖고 가서.
가, 넌 자유.
사라져라. 무능하군. 여기다.
자, 모두한테.
두고 보자.
구름이 돌아왔노라.
진리는 돌고
나자의 춤. 여기다. 무능하군. 무능하군.
너무 멀리 가지 마. 나 대신.
자, 갖고 가서.
바람아. 바람에 춤추는 날개.
소용없어. 사라져라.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다물어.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진리는 돌고 도는 법.
자, 모두한테.
선인의 왕님을 맞아.
나자의 춤. 무능하군. 무능하군.
광풍의 기억. 두고 보자.
바람아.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
나 대신 잘 둘러봐줘. 방.
소용없어. 사라져라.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진리는 돌고 도는 법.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가, 넌 자유야. 자유.
소용없어. 나자의 춤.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